La reina es la mujer, es la más poderosa del tablero y el, el rey es el más importante.
오, 오. 어, 이건 눈으로 처음 보거든요.
Si muere, acaba la partida.
영상으로는 봤는데, 와우.
Sí. La, pero la reina cuando está en medio de
와, 세상 많이 발전했어. 어, 체스 올림피아드가 그 경기만 하는 곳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페스티벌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체스 책이라든가 기념품 또는 이벤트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체스 이제 이벤트랑 기념품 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여기는 체스 이십사 공간이에요. 여러 가지 이벤트도 하고, 근데 지금은 아마 이제 체스 경기를 하고 있는데 유명하신 분인가요? 지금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이제 체스 이십사가 이벤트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세계 체스 연맹 피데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공식적인 이벤트, 뭐 예를 들면 유명한 마스터 뭐 웨슬리 소라든가 이런 유명한 마스터들 인터뷰하는 곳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냉장고가 있는데 마음대로 꺼내가도 되거든요. 그래서 시원한 물이랑 콜라 제로, 근본 있는 제로, 어, 근본 있는 곳입니다, 여기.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여기도 냉장고지만 경기장 안에도, 경기장 안에도 선수들을 위한 음료수나 이제 물 이런 게 무제한으로 무료로 제공이 돼요. 그래서, 어, 선수들이 아주 쾌적하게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체스키드 공간인데, 네, 이렇게 지금은 뭐 경기도 두고 체스키드 홍보, 체스키드닷컴 홍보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보통 이런 데 홍보하는 데서 회원 가입하고 이러면 뭐 삼 개월 무료 뭐 이런 거 <laughs> 할인을 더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보니까 체스 보드, 체스 보드 이쁜 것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체스 보드, 오, 굉장히 고급 원목 보드인데 이건 이제 약간 일반적인 모양인데 이게 되게 특이한 모양이에요.
Hello. Let me know if you like anything or you not see anything.
와, 나이트가 이렇게 생겼어?
오, 아주 특이하게 생긴 이런 거는 이제 사실 경기용은 아니고 인테리어 약간 디자인 이제 그런 용도고요. 그리고 여기가 스퀘어 오프 지점인데, 스퀘어 오프 여기가 약간, 약간 디지털 chessboard 홍보하는 곳이에요. 요즘 새로 나온 제품이
Tú sabes que son dos ejércitos.
와우, 자동으로 두어지는 거.
El reinado, los peones, tiene los peones, lo que son los soldados que cubren al rey y la reina.
이게 사람이 개입하지 않고 어,
El rey y la reina.
보드가 자동으로 두어지는 거거든요.
Al lado del rey y la reina está siempre los alfiles, que son los ojos y oídos del rey.
지금 이거는 원상 복귀시키는 과정이네요.
Y luego están los caballeros que van a la guerra y las torres donde viven.
예. 아까 경기한 걸 이제 다시 원래대로 chessboard 세팅 중인 것 같은데.
Por eso se dice el juego de la vida. Entonces, la reina es la mujer, es la más poderosa del tablero y el, el rey es el más importante.
오, 오, 어, 이거 눈으로 처음 보거든요.
Si muere, acaba la partida.
영상으로는 봤는데, 와우.
La, pero la reina, cuando está en medio del tablero,
와, 세상 많이 발전했어. 와우.
destruye todo, se mueve de cualquier forma.
예, 스퀘어 오프고, 이거, 이게 이제 디지티 페가수스 제품인데, 이게 컴퓨터가 이렇게 하면 컴퓨터랑도 둘 수 있어요. 두면은 이 보드가 번쩍이거든요. 그 두면은 컴퓨터가 두는 수가 어, 색깔이 표시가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컴퓨터랑 둘 수 있고 분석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체스베이스 인디아 체스베이스 공간인데 물건이나 티셔츠나 그리고 책, 책 팔고 있거든요. 책. 지금은 여기는 보니까 책을 주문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책이 많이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어떤 책을 사고 싶다 얘기하면 다음 날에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책도 판매하고, 또 여기는 오, chessboard 신기한데? 네, 약간 인테리어 보드, 약간 경기용 연습용은 아니고 인테리어. 또 여기는 체스 수업 학원 홍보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까 보니까 온라인 코칭이랑 여기 홍보하는 곳인데, 네, 어, 지금은 뭐 퍼즐 맞추고 있네요. 그리고는 이제 마무리됐어요. 이제 거의 다 봤거든요. 여기는 뭐 이 타밀나두 주를 홍보하는 곳이에요. <laughs>